눈이 오고 난 뒤에 계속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고 또 눈도 오고 그랬는데도 다육이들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줬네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랑나비 꽃다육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네요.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못 볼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제가 또 사고를 당했어요. 오토바이 뺑소니 사고를 당해서 제가 지금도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손등, 손가락, 팔, 무릎 이렇게 다쳐가지고 지금도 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다치지는 않아서 감사한 마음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계속 몸이 좀 안 죽은 가운데 있는데 그래도 이제 힘을 내면서 치료를 좀 받고 있거든요. 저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순간적으로 이렇게 횡단보도를 건너가는데 오토바이가 저를 못 봤는지 저를 치고 그냥 달아났어요. 그런데 그때는 말도 안 나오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순간적으로 제가 저를 칠 때, 아, 나는 이제 죽는구나, 그런 생각이 딱 떠올랐어요. 말이 안 나왔어요. 소리도 안 나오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넘어졌는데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갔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아, 그래도 내가 살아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차보다도 오토바이가 더 무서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요즘에는 트라우마가 있어서 오토바이만 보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얘는 라즈하가. 그래서 정말 내가 암만 조심을 해도 사고라는 것은 언제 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조심도 해야 되고 항상 살피면서 우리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도 살피면서 건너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 추운 날씨에 제가 많이 다쳤으면 얼마나 고생을 하고 가족들도 그렇고 여러분도 또 제가 뵙지를 못하잖아요. 영상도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제가 여기 킴장에 자주 못 왔습니다. 근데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자주 안 와도 괜찮은데 너무너무 지금 예쁘네요. 여기 보면 올겨울에는 너무 그늘이 많이 햇빛이 없어요. 햇빛이. 그리고 위에 이제 추우니까 가려막도 하고. 얘는 앙파금 한 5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이 목대 이렇게 보면 그래도 여기는 이제 추워요. 온도 차이가 엄청 많이 나서 겨울에도 춥기 때문에 햇빛이 좀 부족해도 색감은 또 유지하는 아이들은 또 유지하고 또 좀 초록초록한 아이들은 또 초록초록하고 그래요. 여기 이렇게 보면 사랑초가 이렇게 꽃이 폈다가 다 지금 오므라들었네요. 제가 지금 오후에 왔더니. 사랑초는 이제 따뜻해야 꽃이 활짝 피는데 또 조금 햇빛이 부족해도 꽃이 피어주는 아이가 있어요. 얘는 뭘까? 흰꽃 바람개비꽃이네요. 흰꽃 바람개비꽃. 얘가 아우, 얘도 굉장히 이쁘죠. 폈을 때 굉장히 예뻤는데 얘가 이름이 뭘까? 얘는 글라블라 로즈. 아주 예쁘네요, 꽃이. 얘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폈었는데 지금 사랑초가 이렇게 웃자랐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작년에 이렇게 구근을 분리를 안 하고 그대로 뒀더니 그 씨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번져가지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꽃대가 언제 올라올지 이제 올라오겠죠? 좀 얘도 올라오고 있네. 저희 집에 이렇게 다육이들이 그래도 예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잘 있었고요. 여기도 이렇게 사랑초. 얘는 지금 꽃대가 굉장히 기른 아이인데 얘가 이름이 뭐야? 세르노아? 세르노아라는 아이인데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 너무 이쁘다. 너가 너무 이쁘구나. 얘는 다크 오팔 다육이에요. 다크 오팔. 깜둥이 굉장히 이뻐요. 한엽에다가. 얘는 루비도나 2018년도에 제가 이렇게 한 몸이에요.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것 같아서 한 몸. 2018년도에 이 한 몸인데 그때 당시 2만 원을 주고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보면 지금 자구가 하나가 나오죠. 와, 굉장히 오래 걸려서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약을 좀 여러 가지 많이 먹고 있어요. 그런데도 지금 회복은 많이 됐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치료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지금 치료를 하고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수정철화.
얘는 이름이 뭔지 아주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꽃한송이 부케처럼 아주 얘가 한 8개 정도 그렇게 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부케꽃처럼 이렇게 철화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자구들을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얘 좀 한번 보세요. 매직 잼 얼마나 이쁜지 영상보다 실제적으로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목대가 보면 나무가 됐습니다. 그런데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해줬어요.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 하다가 다 또막또막 끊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보여주면서 그래도 좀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주 신기한 아이. 얘는 한여름에는 이렇게, 예, 한여름에는 이 성장점이 싹 펴져요. 여름에는. 그랬다가 또 이렇게 가을쯤 되면 이렇게 성장점이 또 오므라듭니다. 연꽃처럼. 그래갖고 아주 단단해요. 그러면서 색감이 굉장히 예뻐지는데요. 지금 여기가 아무래도 그늘이 좀 많이 지고 햇빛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쁘게 지금 색이 이쁜 모습을 안 보여주는데요. 러스티 렐리, 얘가 러스티 렐리예요. 지금 이렇게 많이 지금 오므라지고 있습니다. 아우, 얘도 예쁘죠? 얘는 페라가모. 자구도 하나 있고, 제가 전에는 다육이들을 엄청 많이 사들였어요. 한 3년 전에만 해도 사서 죽이고 또 키우기도 하고 판매도 하고 또 누가 팔으라고 하면 판매도 하고, 제가 키워서 정성스럽게 키워서, 저는 다육이를 크게 큰 아이들을 안 사고 항상 작은 아이들을 사서 이게 다 키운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다육이를 또 크게도 안 키워요. 다육이가 크면 제가 힘들어. 이 아이들을 관리해야 되고 흙도 많이 들어가고 화분갈이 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무겁고, 그래서 좀 작게 적당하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3년 전까지만 해도 많이 다육이를 사서 키우기도 하고 또 죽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다육이를 이렇게 죽이고 떠나보내는 아이들은 별로 없습니다.
키우다 보니까 다육이 하나하나 성격도 알게 되고, 다육이를 언제쯤 약도 주고 물도 주고, 그런 것들을 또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키울 때. 좀 키우다 보면 그 다육이에 대해서 또 알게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김장에 와서요. 아유, 너무너무 반갑기도 하고, 우리 또 아가들이 저를 보고 굉장히 반가워하는 것도 같아요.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왔어요? 그러는 것도 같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눈맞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이고, 이렇게 자구를 많이 안고 있어요, 얘가. 그런데 아가들이 너무 이쁘죠? 색감이. 이 아가들을 달고 있는 아이들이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이 아가들을 달고 있기 때문에. 오래간만에 영상을 담다 보니까 버벅거리기도 하고 또 콧물이 나와서 훌쩍거리기도 하면서 영상을 담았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 화분은 주문한 지가 한 달이 넘었어요. 이렇게 예쁜 소품들도 이렇게 만들어 서비스로 보내주시고 화분도 하나를 더 서비스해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이 화분은 해바라기 화분, 해바라기 그림의 꽃이에요. 예뻐서 제가 10개를 주문했는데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온 지가. 이제서야 이제 언박싱을 하는데요. 화분이 튼튼하고 또 꽃도 예쁘고 해바라기 꽃도 예쁘고 괜찮은 것 같네요. 적당하니 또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렇게 사고를 당하고 보니까 항상 이제는 조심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올겨울에 조심조심 횡단보도 잘 건너시고 또 새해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